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그재그에서 사서 되게 잘 입고 있는 카고바지 네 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지그재그에서 그래도 유명한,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은 상품 위주로 구매해보고 실제로 옷을 착용한 지 지금 한 달이 좀 넘어가서 실착용 경험담과 디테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바온의 오보미 코튼 밴딩 카고 팬츠입니다.
With him. Your problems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만 사천 원이고 컬러는 네 가지 컬러 있는데 저는 연보라 색상 구매했어요.
The rooms in the hallways are all caving in. Run away.
허리는 밴딩 처리돼서 쫀쫀하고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요.
Till after midnight, we're all alone.
앞판에는 포켓 두 개 있고요.
After midnight, come and get some, baby. Come and get
밑단에는 스트링이랑 스토퍼 있어서 조여서 입을 수도 있어요.
Does sunrise mean you have to leave?
제가 구매한 연보라 색상은 너무 파스텔 톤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진한 컬러도 아니라서 딱 적당하게 예쁜 연보라 색상이에요.
Always been till after midnight.
기장 따로 줄이거나 하지 않았고 바닥에 끌리지 않으면서 신발 덮어주는 딱 좋은 기장입니다.
After midnight, come and get some, baby. Come and get some love.
품도 낭낭해서 핏이 너무 예뻐요.
We're all alone.
세탁기 돌렸는데도 물세탁 따로 옷 손상 없었어요.
Midnight, come and get some, baby. Come and get some love.
컬러로 포인트 주고 싶을 때 편하게 입기 딱 좋은 바지예요.
Run away with me. Run away.
두 번째 소개해드리고 싶은 바지는 바온의 드로우 코튼 와이드 카고 팬츠입니다.
We're all alone.
정가는 삼만 팔천 원이고 카키, 차콜, 블랙, 화이트 이렇게 네 컬러 있어요. 저는 블랙 색상 구매해봤는데요.
Come and get some love after midnight.
이거는 허리가 밴딩은 아니고 버튼하고 지퍼로 된 그냥 일반 바지예요.
After midnight,
사이즈가 하나긴 한데 뒷판에 양옆에 버튼이 각 두 개씩 있어서 사이즈 조절이 어느 정도 가능하더라고요. 밑단은 따로 조절 안 되는 제품입니다. 이 바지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데 핏은 또 엄청 예뻐요. 세탁했을 때 허리 안쪽에 보풀이 조금 나긴 나더라고요. 근데 안쪽이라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핏도 예쁜데 편해서 자주 손이 가는 바지입니다. 세 번째 바지는요, 인더클로젯의 빅 와이드 스트링 카고 팬츠입니다. 이거는 세 컬러 있고 정가는 오만 사천 원이에요. 컬러는 블랙, 카키, 다크그레이 있고 저는 다크그레이 색상 구매해봤어요. 이 제품은 아이오 카고 팬츠로도 유명한 제품입니다. 허리 밴딩에 스트링으로 조절 가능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밑단도 스토퍼랑 스트링 있어서 조절 가능합니다. 앞뒤에 포켓이 두 개씩 있어요. 기장 따로 수선 안 했고 이것도 딱 예쁜 기장입니다. 세탁했을 때 따로 옷 손상 없었어요. 다크그레이 컬러가 카키도 아니고 그레이도 아닌 약간 오묘한 색상인데 색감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번째 바지는 블랙업의 클리프 코튼 카고 팬츠입니다. 컬러는 세 컬러 있고요. 크림, 그레이, 블랙 이렇게 있고 저는 크림 컬러 구매했어요. 이게 보시면 크림 컬러가 약간 초록빛이 섞인 크림 컬러거든요. 그래서 크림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정가는 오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템도 역시 허리 밴딩의 스트링이고요. 밑단에 조절 스트링 따로 없습니다. 기장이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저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수선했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아요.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인데 원단이 진짜 도톰하고 퀄리티도 좋아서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름에 입기는 조금 더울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물 세탁해도 변형 없었어요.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바지는 카고는 아닌데 제가 진짜 너무 잘 입고 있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살짝 끼워 넣어봤는데 요거는 데일리쥬의 데어 밴딩 팬츠입니다. 컬러는 무려 아홉 컬러가 있고요. 소비자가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진짜 가격 대비 너무 괜찮고 제가 구매한 거는 크림 컬러인데 휘뚜루마뚜루 그냥 맨날 입기 너무 좋아요. 허리는 밴딩이고 주머니는 따로 없어요. 기장은 긴 버전, 짧은 버전 있어서 취향에 맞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물세탁해도 변형 없고요. 여름에 입기 딱 좋고 얇은 소재라서 밝은 컬러는 이너가 살짝 비치거든요. 그건 참고해주세요. 너무 심한 바스락 재질은 아니고 딱 적당한 정도라고 해야 될까? 소리가 막 시끄럽진 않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에서 제가 구매한 후 되게 잘 입고 있는 카고 바지 네 종, 그리고 바스락 팬츠 한 개 이렇게 소개시켜드려봤는데 유용하셨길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으로 저는 돌아올게요. 안녕!